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성공 투자로 여행을 원 없이 다니고 싶어하는 욕망덩어리 미국 주식 인간 지표입니다. 오랜만에 공개 영상에 정말 멤버십 분들에게 오픈해드리는 내용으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사실 저 또한 커뮤니티에서 눈팅도 하는데 SOXL 상품이 하루에 10% 가까이 떨어졌다고 해서 벌써 물려있다는 글들을 보니 물론 제가 그분들을 뭐라고 할 입장은 아니지만 답답한 건 어쩔 수 없는 듯 합니다. 일단 제 영상을 참고하는 분들이나 회원분들도 트레이딩뷰 무료 버전이라도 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화면에 저 보조 지표를 쓰시면 이동평균선, 볼린저 밴드, 일목균형표 무료로 사용 가능합니다. 오늘 제가 보는 이평선과 값이 다르다고 해서 제가 뭔가 잘못 보고 있나 싶어서 아무리 다시 해봐도 제가 보는 게 틀리지 않기에 혹시라도 이 부분이 다를까봐 알려드리는 바입니다. CPI 발표가 분명 호재스럽게 나왔음에도 시장은 떡락을 하는 걸 보면서 경제지표로 홀짝하거나 주가를 예측하는 건 역시나 아무런 의미가 없음을 다시 한번 알고 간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물론 경제지표가 미래에는 결국 좋은 예측이 될진 몰라도 빅쇼트 영화의 마이클 버리처럼 천문학적인 숏을 치고서도 2년 가까운 시간을 존버하기란 일반적인 개미 투자자 분들에게는 쉬운 게 아니죠. 하물며 간혹 유튜브에서 펀드 운영하시는 매크로 보는 분들조차도 자신있게 나스닥에 숏친 상태라고 말씀을 해도 그때부터 그분 영상을 보면 나스닥은 주구장창 올라버리는 현상을 보면 그분이 저보다 훨씬 훌륭하고 당연히 투자도 잘하겠지만 단순한 주가 등락을 보면 거기서 거기구나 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SOXL 상품 1시간 차트로 보여드릴게요. 현재는 아직 상승 추세가 깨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와중에 이번에도 눌림이 와주면 1시간 차트 기준에서 120에서 241 이평선에서 눌림 매수 받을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현재 아직 121 이평선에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금요일에 여기까지 올 줄 알고 풀매도 하고선 기다렸는데 만약에 위로 올려버리면 풀매도 했다면 추격 매수하지 말아야죠. 왜냐면 그게 페이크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풀매도라는 걸 내가 선택했을 때는 본인이 원하는 매수 기준에 올 때까지는 절대 매수 버튼 누르면 안 됩니다. 내가 믿음으로 풀매도 한 거잖아요. 그런데 매수 위치에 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는 캔들을 보면서 거길 쫓아가서 매수한다는 건 그 믿음이 깨져버린 겁니다. 믿음이 깨지는 순간 매수 매도 원칙이 틀어져 버린 거고 그건 다시 원점으로 돌아온 겁니다. 지금 매수하지 않으면 돈 못 벌 거야 라는 심리가 생긴 거죠. 기회는 늘 옵니다. 그 기회를 기다리는 게 힘들 뿐이죠. 풀매도 했으면 주가가 올라가도 추격 매수만 하지 말자.
SOXX 일봉 차트로 넘어왔습니다. 일봉으로 보면 제 눌림매수 원칙은 어쩌면 너무 심플해서 이걸 뭐 인간 지표가 특출나서 이렇게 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준이 없으면 5일 이평에서도 매수받고 10일 이평에서도 매수받고 그러니까 눌림매수의 기준이 없어지는 거죠. 그런데 최소한 20에서 40일 이평선에서부터 매수를 받으면 최소한 내가 고점에 물릴 일은 없게 되는 거죠. 조정장이 진행 중일 때는 물리는 게 너무나 당연하지만 상승 추세 중에 하루 만에 3배 상품 기준으로 10% 떨어졌다고 해서 물렸다는 건 그저 탐욕 때문에 캔들이 5일 이평 위에 있을 때 불타기한 경우밖에 안 됩니다. 물론 불타기도 잘하는 분들은 잘하시겠지만 일반적으로 새벽 내내 내가 미국 주식 차트를 볼 수 있는 여건이 되지 않고 그렇게까지 내 인생을 투자할 게 아니라면 이 원칙만 지켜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보면 아직 10일 이평선에도 도달하지 않았지만 장대음봉의 거래량이 실려서 단기간에 회복하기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아무튼 매수 조언을 했던 기준에서는 아직도 수익 중입니다. 물론 수익금은 반토막 가까이 나왔지만 분할 매도에서 이미 실현 수익도 있고 그리고 아직도 수익 중이라는 게 중요하죠. 현금 비중도 넉넉하다면 일봉 기준으로 20에서 40일 이평까지 오면 눌림매수 또 받아볼만 하겠구나. 이런 생각으로 임하면 딱히 물릴 일이 없다는 겁니다. 대신 계좌관리, 현금 비중 관리도 중요하죠. QQQ ETF 일봉으로 보면 얘는 한번 방향을 틀면 one way라서 제 기준으로 눌림매수 받기엔 영 까다롭습니다. 운이 좋으면 2024년도 상반기처럼 눌림매수 기회가 팍팍 오는 거고 운이 나쁘면 2023년도처럼 이건 뭐 20일 이평선하고 원수인지 20일 이평선을 왜 저렇게 멀리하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오랜 기간 상승을 해버리기도 합니다. 아무튼 QQQ 상품은 현재 10일 이평선 터치 중입니다. 저라면 20에서 40일 이평선에서 매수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목요일 종가 기준으로 1.3% 정도 추가로 하락하면 되고요. TQQQ 투자한다면 X3를 하시던지 그건 알아서 계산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매수 라인은 41이평이겠습니다. 여기서 정말 공격적으로 롱비중 세게 들어가는 것도 전략이긴 한데 사실 이건 비트코인 롱 숏 레버리지 하는 분들이 적은 금액으로 5에서 10배 설정해서 하는 전략이라 저는 굳이 미국 주식 3배 상품에 이걸 적용하고 싶진 않습니다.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밤잠을 설치면서까지 내 모든 걸 걸고 싶지 않기 때문이기도 하고 좀 더 안정적으로 운영해도 제가 원하는 수익금은 챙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아주 간단하게 내가 예수금을 50% 이상 넣을 자리는 일봉 기준으로 80에서 121이평선으로 주가가 내려왔을 때입니다. QQQ는 아직 한참 멀었습니다. 그러니 지금은 상승 추세 중에 오는 눌림 매수로만 접근을 해야지. 내가 여기서 롱 세게 들어가서 크게 수익을 낼 자신이 있다면 뭐 본인 스스로 잘 아시면 되시겠습니다. 금요일인데 너무 주가 하락에 힘들어하지 마시고 현생이 훨씬 더 중요하고 매수 기회는 늘 기다리면 오는 거고 내가 꼭지에 풀매도 할 수 있다라는 생각만 조금 버리시면 하루 주가가 곤두박질 친다 하더라도 마음 편히 받아들이면 되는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누군가는 불타기에 하루 만에 물려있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CPI 수치 보고 호재라면서 홀짝으로 롱을 탈 수도 있는 거고 각자 자기만의 기준이 있겠지만 주식 좀 오래 해보니 그런 거 흔들릴 바엔 영상에서 알려드린 매수 라인에서만 내가 매수 버튼을 누르고 기다려도 충분히 하루하루 주가 등락에 크게 의미 부여를 하지 않고 분할 매도하고 분할 매수하면 그만인 걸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금요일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